화면 보고 있으면 깜빡이는데 이렇게 보면은 없네? 딱! 오늘 뭐가 안 나올까요? 뭐야. 나 방금 잘못 봤어? 쪽이었다. 항리방파제, 항리방파, 방금 깜빡거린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고기 잡는 마녀 꼬마입니다. 꼬마꼬마.
운 좋게도 와, 데크 자리가 하나가 다 비어있네. 다 기다렸다는 듯이 전에 오셨던 분 쓰레기도 안 버리고 그냥 가셨어요. 쓰레기 먼저. 이야! 와, 쓰레기 치려고 보니까 청개비 살아있는 게 이렇게 세게 그대로 있어. 대박. 떼수다, 떼수야. 착하게 살라고 하니까 도움을 주는구나. 아, 오케이. 오늘 뭔가 기운이 좋았어. 일단 이거 지난번에 쓰던 걸로 한번 다시 하면 될 것 같아요. 2단 채비로 해보자. 지난번에도 3단 채비에서 입질이 많이 왔으니까 요거는 30호 봉돌이에요. 요거는 25호 봉돌. 스네이크의 30호 봉돌 2단 채비. 자, 가이드링에 합사 원줄을 통과를 시켜줘요. 아, 오늘 뭔가 운이 좋다 정말. 와, 이 자리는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사람들 얼마나 있나 자리가 있나 보러 왔을 때는 여기 누군가가 있었단 말이지. 근데 다시 짐을 가지고 오니까 자리가 비어있어. 이런 행운이, 오늘 내 행운이 조과로 이어질지 한번 봅시다. 조과로 이어질 수 있을까? 자, 합사 채비를 하고 원줄에 체결을 하고 늘 캐니 꽂아주고 그래가지고 줄만 좀 안 보이면 좋겠다. 아, 장어바늘 있다. 오호, 장어. 자, 이렇게 해서 모나기 바늘 14호, 장어 전용 바늘 14호, 청개비로 하나, 두 개 끼자. 뭐지? 놓았다. 다시 왔다. 뭐였지 방금? 개를 끌고 갔는데.
처음 보는 고기인데? 성대야? 아, 성대구나.
힘들게 힘들게 올린 고기 성대입니다. 성대. 5단 채비에 제일 위에서 올라왔어.
자, 이쁜 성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뚝배기.
꽝은 없어서 다행이다. 성대물이 돼서 입질이 그나마 들어오고 있군요. 자, 이제 5단 채비 비폐미끼가 완성됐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1단에 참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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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갱이 섞어서 가자. 한 마리만 더 줘라. 와, 먹어, 먹어, 먹어. 됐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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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또 성대야. 계속 성대야. 아, 5단 채비. 엄마! 어떡해, 아이고. 본의 아니게 성대를 떨어뜨렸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또 보내줄게, 성대님. 안녕. 잘 가. 뚝배기.
아, 짜증나. 또 놓쳐서 또 놓쳤어. 화면 보고 있으면 깜빡이는데 이렇게 보면은 없네? 최고 정점에 달했어. 그리고 계속 깜빡깜빡 하는데 볼펜 사이즈 애장어가 있는 것 같다. 애장어 한 마리가 달려는 있나봐. 계속 깜빡깜빡 하는 거 보니까. 지금 5단 채비로 해갖고 하니까 얘만 계속 입질이 와. <laughs> 어? 자꾸 이런 것만 입질 오니까 내가 스네이크 천칭으로 많이 잡더라고. 뜨거.
이번엔 제대로 잡고. 아, 꼬였다, 줄이. 줄이 꼬여버렸다. 고기 있는데 줄이 꼬였다. 또 성대지 뭐. 성대밖에 없어, 여기 나올 거는. 또 성대. 또 성대야. 오늘 하루 종일 성대만 잡아. 방생할게요.
쭈빼기.
성대 말고는 뭐가 안 나올까요? 뭐야. 나 방금 잘못 봤어? 저 색깔이 변한 것 같은데? 땅 한 마리 잡아보려고 왔는데. 어머, 똑똑해. 아, 기장 쪽이었다. 항리방파제, 항리방파제. 방금 깜빡거린 거 아니야? 나 자꾸 헛게 보이나? 방금 깜빡거리지 않았어? 돌아보면 없어. 아, 이제 하품 나온다. 이제 슬 정리해야겠다. 또 신발을 열심히 해보고 입질 없으면 또 할까요? 아하, 뭐야? 어? 이거 뭐냐? 대박 사건! 이거 뭐니? 가재야? 쏙이야? 참 별걸 다 잡어. 와, 이 된장에 끓여 먹을까? 이게 그렇게 입질을 했어. <laughs> 가봅시다. 가자. 가자. 오늘부터는 주문을 외웁니다. 아수라바타. 호효. 안 되지. 빠져봐. 다 맞췄어. <laughs> 다 맞췄다고. 입질이 없어. <laughs> 이제 철수 준비 다 했어. 철수 준비 다 하고 오늘 물건을 안 들고 와고 이고 지고 들고 가야 돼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 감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5, 4, 3, 2, 1, 뿅!